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친교는 홍인규, 홍혜경 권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시고 밥짓기, 배식 및 뒷정리는 아이티센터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토요 친교는 심영희 집사 가정에서 준비해 주십니다. 한국학교가 오늘 개학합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가을 학기를 수시로 등록받고 있습니다. 등록비는 무료이며 주일 오전에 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 한국학교 게시판이나 이명란 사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림 골프클럽이 오늘 이 부 친교 시간에 식사를 픽업하신 후 스카톨 회의실에서 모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문화사역원장 권재혁 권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방전도가 팔월 십팔일 주일 오후 세 시부터 네 시에 라크라센터 지역에서 실시됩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김경아 전도사역원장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단이사회 모임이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드림트리 아카데미 가을학기가 구월 삼일 화요일에 시작됩니다. 등록은 팔월 오일 월요일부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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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드림트리 커뮤니티 닷 오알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반기 연장자 나들이가 구월 팔일 주일과 구일 월요일 일박 이일로 팜스프링 미라클 스프링스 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참가비는 일 인당 백 불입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연장자분들은 필리핀 에제르 샘터지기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원봉사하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안전한 교회 사역을 목적으로 우리 교회에서는 구월 일일부터 학대 및 괴롭힘 예방교육과 신원조회 기관을 Safe Gathering에서 Ministry Safe로 전환합니다. 이 교육과정은 사역자와 차세대 사역을 위한 자원봉사자 모두가 이수해야 합니다. 이중희 이은실 집사가정이 팔월 이십일 화요일에 한국으로 단기 이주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